체위 변경하는 데 있어서 남자한테만 맡겨놓을 수는 없어요. 어쨌든 어, 남자친구는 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쨌든 이런저런 체위를 시도를 해보고 하는 거고, 그것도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걸 시도를 해보고 싶고 그렇게 하는데, 예전에 어떤 요리 프로그램에서 이제 셰프의 킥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요것만 더 넣으면 그리고 훨씬 더 뭐 맛있습니다. 뭐 여기다 레몬즙을 한 번만 딱 짜놓으면 뭐 맛이 되게 막 풍부해지는 뭐 이태리 식당 같습니다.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섹스에 있어서 체위에 있어서의 그 킥은 허리예요. 허리. 남자든 여자든 허리예요. 그러니까 허리를 똑같이 그냥 위아래로 운동한다기보다는 약간 조금 비튼다든지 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느낌을 다르게 할 수 있고, 같은 정상위에 하더라도 내가 엉덩이라든지 허리라든지 그걸 조금씩 움직이고 그러면 내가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는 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어제 했던 정상위랑 오늘 했던 정상위가 다를 수가 있어요. 느낌이 전혀 다를 수가 있는 거고, 하다가 조금 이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제 팔로 민다든지 뭐 발바닥으로 조금 가슴 있는 데를 민다든지 그러면서 이제 체위 변경을 유도할 수도 있고, 야 싫어, 다른, 야 다른 뒤로 하자 뭐 이렇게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고 약간의 그런 그 저기 뭐지 몸의 언어를 <laughs> 하자는 거지. 몸의 언어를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. 같은 정상이더라도 그냥 다리 벌리고 있는 거랑 다리 좁히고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어, 남자 가슴에다 이제 발바닥 이렇게 올려놓고 있는 거랑 어깨 위에다 걸치고 있는 거랑 다 느낌이 좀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의 음경의 사이즈에 따라서 여자 기, 질의 각도에 따라서 그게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변경을 주면 같은 정상이라고 해도 그게 한 열 가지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정말 어, 섹스를 야동으로 배웠어요. 섹스를 책으로 배웠어요. 해가지고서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해야지만 좋다라고 생각하는 정말 아주 그 잠자리에 미숙한 커플들 같은 경우에 그럴 수는 있는데, 대개 커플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너무너무 이렇게 색다른 체위를 그렇게 많이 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